7호예요.
네네.
이수자이시고요. 그 같이 우리 명창들 함께하는 무대를 준비하겠습니다.
네.
또 요게 끝나고 나면은 고고장고, 야, 현대음악과 우리의 옛 장고가 어우러지는 그런 또 멋진 무대도 준비가 돼 있다고 하네요.
네. 아우, 기대가 되는데요. 네, 기대가 됩니다.
그래요. 자, 명창 신정숙과 그 여러분들이 준비한 멋진 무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아유, 우리 한복은 언제 봐도 이쁘고 아름다워요.
내어서 무엇하나 성화를 바치어 무엇하나 속상한 일도 하도 많으니 울기도 하면서 살아가세. 이나도
춤을 춘다.
이나도 구름 밖에 나더니 고요한 심살살 남게 한다. 하더라 말어라 왜 그리 마라 나라의 관심을
정말 좋네요.
아우, 멋지십니다. 한 번 더 너무 아름다우시고요.
가운데서 하신 분이 신정숙 씨인데 저분은 그 직접 국악 그 예술원을 운영하고 계세요.
아,
그러니까 이제 예술원 원장님이시기도 하죠. 그죠?
어떻게 그렇게 잘하세요?
우리 저 방송에서 사회 보는 사람들은 우리 강주원 씨나 저나 책을 많이 보고 이렇게 준비하고 계신데, 자, 지금 금세 한복을 이런 차림으로 갈아입고, 자, 우리 원장님도 여기 나와 주셨어요.
네. 네.
자, 우리 신정숙 원장님하고 같이, 네, 우리 최장선 팀장님하고 같이, 자, 고고장고 무대를 함께 하시겠습니다.
시보야 밝은 둥근 달이 둥실둥실둥실 설레는 마음 아가씨 마음 울렁울렁 울렁거리네. 하모니카 소리 저 소리 산도리가 부는 사랑의 노래 나빠진 내 소리 저 소리 두근두근 이쁜 이 마음. 시보야 밝은 둥근 달이 둥실둥실둥실 설레는 마음 아가씨 마음 울렁울렁 울렁거리네. 하모니카 소리 저 소리 산도리가 부는 사랑의 노래 나빠진 내 소리 저 소리 두근두근 이쁜 이 마음. 시보야 밝은 둥근 달이 둥실둥실둥실 설레는 마음 아가씨 마음 울렁울렁 울렁거리네. 하모니카 소리 저 소리 산도리가 부는 사랑의 노래 나빠진 내 소리 저 소리 두근두근 이쁜 이 마음. 시보야 밝은 둥근 달이 둥실둥실둥실 설레는 마음 아가씨 마음 울렁울렁 울렁거리네. 하모니카 소리 저 소리 산도리가 부는 사랑의 노래 나빠진 내 소리 저 소리 두근두근 이쁜 이 마음 두근두근 이쁜 이 마음.
어이구, 다시 한번요. 잘한다. 어이구, 잘한다고 칭찬 대단하십니다.
목포의 눈물.